안녕하세요, 과장님.
안녕하세요, 실장님. 네네.
혹시 십이월 달에 꼭 봐야 하는 벤츠 차종이 있을까요?
예. 아, 십이월 달이 지금 연말이지 않습니까? 연말이면 수입차는 아시겠지만 이제 프로모션이 가장 좋은 달로 유명합니다. 그래서 이번 달도 좀 정신없게 보내고 있는데요. 십이월 달에 주력 차종 오를 한번 좀 안내해드리면 지엘비 이오공이라고 되게 가성비 있는 에스유브이가 있어요. 지엘비 이오공 모델이 하나 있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한 이, 삼 개월 전에 엄청 프로모션 대란이었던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이 두 번째 대란이 왔습니다. 그 차량이 지금 많이 판매가 될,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GLC 삼백 쿠페, GLC 삼백 쿠페라는 모델이 있는데 이것도 에스유브이인데 한 팔천, 구천만 원대 되는 금액이에요. 근데 이 차량이 또 디자인이 예뻐서 인기가 많고, 그렇기 때문에 이번 달 주력, 주력 차종으로 보고 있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지엘씨 삼백의 아방가르드라고 있어요. GLC 삼백 아방가르드 일반 모델인데 이거는 그냥 정통 에스유브이 디자인입니다. 그래서 이 디자인도 되게 인기가 많을 거예요. 요 네 개 차종이 지금 주력으로 보시면 되고, 한 가지 더는 주력 차종이기보다 이번 달에 좀 많이 들어오는 물량이 있어요. 지 사십디라고 해서 G바겐이 페이스리프트가 돼가지고 지금 삼, 사 년 만에 변경돼서 나온 모델이에요.
이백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많이 남아있나요?
물량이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많이 남아 있고 저희가 이번 달에 한 천 대 정도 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, 원하시는 외장 색깔하고 실내 색깔 남아 있을 때, 있을 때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 물량을 선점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
프로모션이 조금 낮아지건 더 좋아질 가능성도 있을까요?
십이월 마감을 하고 일월 달에 더 좋아진다.
더 좋아질 가능성.
가능성은 없다고 보셔야죠. <laughs> 왜냐면 제가 이거를 오래 했잖아요. 십 년 넘게 했잖아요. 그래서 십이월보다 일월 달이 좋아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십이월에 쭉 올라갔다가 일월 달에 프로모션이 꺾이는 시기죠. 그거 예상하시고 십이월 삼십일까지 저희가 이제 등록하는 거에 한해서 이번 달 프로모션을 준비해 드리는 거니까 물량 있을 때 원하시는 색깔을 선점하시려면 빨리 오셔서 상담하시고 원하시는 물량을 잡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 모델 지엘비 이오공 모델이 가성비 좋은 에스유브이로 칠천육십만 원짜리예요. 그러니까 이 모델을 제가 이제 선택하시는 분들 보면 에스유브이를 사고 싶으신데 보통 벤츠 에스유브이가 팔천, 구천이거든요. 그래서 칠천육십만 원에서 프로모션 들어가면 육천 한 중반대에 사시니까 가성비 좋은 이 모델이 또 에스유브이 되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실제로 많이 판매했는데 손님들이 타시는 분들이 참 만족해 하셨어요. 트렁크도 넓고 뒷자리 폴딩 되고 긴 짐 다 실을 수 있고 이만한 만족도가 높은 에스유브이 가성비 차가 없습니다. 이 차량은 예정이 없는 차량이지만 전시장에 지나가다가 딱 눈에 띄는 차량이면 설명을 또 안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예. 이 엠블럼 보시면 지엘이 사십오 디젤 모델입니다. 에스유브이 차량을 원하시는데 체격이 좋습니다. 차가 체격이 좋죠. 아주 든든한 에스유브이 모델이고 거의 좀 딱 운전하고 가면 탱크 같은 느낌이 나죠. 좀 패밀리카로 좀 많이 원하시는 모델이에요. 제가 지금 뭐 지나가다가 바로 또 마음에 드는 차가 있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원래 안내드리려고 예정돼 있던 차량을 다시 한번 안내드릴게요. 이 모델입니다. GLC 삼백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. 세단에서 E클래스가 대란이면 에스유브이에서는 지금 이, 이 차량이 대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원래는 한 구천만 원대에 나왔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에이브이라고 붙어있죠. 에이브이, 에이브이, A, 에이브이가 아니고, 야, 약간
넘어가네요.
예, 예, 지금 우리가 이거 이상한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지금 에이브이 아방가르드라고 해서 정말 필요한 옵션만 딱 넣고 금액을 천만 원 내린 금액이 내린 모델이 아방가르드예요. GLC 삼백 아방가르드하고 GLC 삼백 쿠페에 아방가르드가 있는데 오늘 이 두 차량을 다, 두 차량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. 칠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. 또 할인이 들어가서 되게 매력적인 금액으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마음에 드실 거고요. 이 아방가르드가 원래 보시면은 여기 휠하고 실내 우드 트림이 이걸로 안 껴져 있는 게 맞는데 지금 옵션이 두 가지를 백만 원에 추가로 들어갔어요. 휠, 그 다음에 실내 우드가 아주 매력 있는 디자인으로 들어갔거든요. 이 모델 아주 추천드립니다. 예, 지금 제가 뭐 지엘비 이오공, 그 다음에 뭐 지나가다가 지엘이 사오공 쿠페, 그 다음에 지엘씨 삼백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한층 내려가서 지엘씨 삼백의 쿠페 모델 디자인이 예뻐서 인기가 많으니까 그 모델 한번 보여드리고, 지 사오공디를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지금 전시차가 전시되어 있는 건 없으니까 뭐 영상으로 좀 대체를 해드리고, 이백도 뭐 영상으로 대체를 해드리고 해드리고 GLC 삼백 쿠페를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 여기 지금 삼 층입니다. 예, 도산대로 이삼구, 지금 완전 메인 삼 층으로 오셨습니다. 여기 있는 GLC 삼백 쿠페를 좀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이 GLC 삼백 쿠페 이것도 뒤에가 아방가르드가 붙여져 있죠. 아방가르드가 붙여져 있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우리가 나왔던 일반 모델에 비해서 필요한 것만 딱 넣고 한 천만 원 정도 금액이 내려간 모델로 안내해 드리는데요. 이 차량의 금액이 원래 모델이 구천삼백칠십인데 이거는 팔천삼백구십, 천만 원 가까이가 빠졌죠. 여기에 또 프로모션 들어가면 지금 팔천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 차를 지금 판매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이백과 마찬가지로 이번 달에 십이월 연말 프로모션에 지금 에스유브이, 에스유브이 대란, 대란인 주인공 모델이에요. 이 모델이고, 지금 제가 지엘비부터 GLC 삼백, GLC 삼백 쿠페, 뭐 영상으로 나갈 지 사오공디, 그리고 하나 뭐였죠? 아, 이백. 아, 그 제일 중요한 차량. 예. 이 다섯 가지를 제가 다 뭐 보여드리고 없는 거는 영상으로 다 첨부를 해드릴 건데, 지금 정말 제가 드린, 보여드린 게 주력으로 많이 차종, 많이 찾는 모델이에요. 제가 출근해서 아침에 오면 차가 막 올라옵니다. 저 이메일이 오잖아요. 막 차가 올라와요. E클래스 막 올라오고, 지엘씨 막 올라오고, 지 사오공디 올라오고, 이런 모델을 제가 설명드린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거 정말 집중해서 잘 보셔야 돼요. 십일월 첫째 주에 주력 차종이라고 채널에 올려드린 게 있어요. 거기 GLC 삼백도 나왔고 E클래스도 나왔어요. 그거 다 실제로 판매해서 출고 영상도 올렸습니다. 십일월에 그 정도로 지금 나왔으면 뭐가 나올지는 딱딱딱 안다 이거예요 지금. 그죠? 네. E클래스, 지엘비, 지엘씨 다 메인 차량입니다. 지 사오공디까지. 어차피 안 하실 분들은 나중에 하셔도 되는데 하실 분들은 지금 다 오셔야 됩니다. 네. 연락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. 우리 전시장에 오시면 또 저희 트리도 해놨고 또 이쁘게 다 해, 꾸며놨으니까 들어오시는 분들 선물도 드려요. 선물도 받아가시고 따뜻한 연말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최영호 과장도 마무리 잘하고 이십오 년 다시 일월 달에 새 출발로 또 연락, 연락드리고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십이월 연말 잘 보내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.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. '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.